여러분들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
감사했습니다.
다들 고생했어요.
다들 고생 많았습니다.
엠에스패치의 마지막 기자님의 뉴스가 끝이 났습니다. 하지만 보도돼야 되는 소식이 하나 더 있죠. 마지막 엠에스패치 뉴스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하, 이월 칠일에 설립이 되어서 설립 이후로부터 현재 이백삼십칠 일째 만들어왔던, 이어져 왔던 저희 msqt 레이블이 오늘 이후로 활동을 멈추게 되었습니다. 공파리파라는 설립자로부터 시작돼서 이제 수많은 컨텐츠들, 또 이제 멤버 활동으로 끝으로 인해 이번에는 정말로 활동 중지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수많은 일들이 있었죠. 하지만 일단은 첫 번째로 msqt 멤버분들에게 감사함을 전해드리고 싶은 게 정말 잘 따라와 주었습니다. 그리고 사실 예견되어 있었던 거기도 합니다. 저희 모든 멤버가 파트너를 달성했을 시 정말 해체를 진지하게 한번 고려를 해보겠다라는 이야기를 끝까지 처음부터 많이 해왔었는데, 그래도 모든 멤버가 파트너를 달성하게 되었고, 또 이제 만 팔로우도 다 달성을 하게 되었고, 아 그걸 뛰어넘는 사람들도 이제 많이 생겼죠. 그리고 유튜브 구독자도 이제 모두가 만, 마, 모두가 만 명 맞나요? 잠시만요.
낫다.
아니 뭐 뭐 될 거니까. 어, 그렇게 될 거니까.
어, 저, 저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진짜.
아니 그냥
될
어.
그냥 제시 얼마 남았는데요?
거니까. 저 지금 구천구백 명입니다.
어, 대단하신데요?
아, 그, 어, 금방이네. 어.
저도 금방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금방. 예.
옥슈님 오천 명 안 되시지 않나요?
사천사백팔십 명이요. 예.
에이, 그러니까 옥슈는 유튜브 안 했었잖아요. 최근에 시작하신
뭐, 맞, 맞아요, 맞아요.
맞죠, 맞죠. 일 분 전에 이제
거니까.
이 정도면
시작했으니까.
아, 예, 예, 뭐, 일단은
예.
이 정도 된 거지.
어찌됐든 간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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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아.
어찌됐든 간에, 이 해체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 싶은 이야기 같은 경우에는 감사하다는 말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죄송합니다.
어.
이게 어떻게 보면은 다 제 능력 부족이지 않았나라는 생각밖에 안 듭니다. 사실 msqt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더 오래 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으로선 저희가 흩어지는 게 서로에게 좋은 미래가 펼쳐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하게 되었다는 점 마지막으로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 눈물이 나려고 하는군요.
저희 그래서 영상 편지 한 개씩 써오기로 하지 않습니까?
누구?
우리 마지막을 기념하는 의미에서 한 번씩 준비해온 영상을 틀어보는 것이 어떨까습니까요?
어잉? 전, 처, 전 처음 듣는데요.
양치씨.
네.
어, 아, 저는 생 라이브로 들려드릴게요.
음.
아, 좋습니다.
우선 무기 언니 안녕. 무기 언니 고생 많았어. 언니를 처음 봤을 때 나에게 막 다가오면서 이것저것 물어보고 쓰다듬어주고 하던 그 모습 절대 잊지 못할 거야. 나한테 그렇게 웃으면서 막 만지려고 하고 적극적으로 다가와준 건 언니가 태어나서 처음이었어. 그리고 다시 한번 말하지만 언니 안경 쓰니까 정말 너무너무 예뻤어. 그러니까 그 말 잊지 마. 사랑해. 다음 하일리 언니, msqt 리더로서 정말 열심히 잘 해왔어. 밤낮 상관없이 편집도 열심히 했고 내가 힘들 때마다 좋은 말도 많이 해줘서 정말 고마웠어.
음.
항상 디코 답장 늦, 늦은 건 미안해. 아기는 정말 단 한 번도 없었어. 물론 지금도 내가 언니 디코 하나 답장 안 하고 씹고 있지? 학교 수업 듣다가 받은 디코라 답장을 못했어. 오늘 방송하고 답장할게. 사랑해. 다음 시연이 언니 안녕. 멤버들 중에서 언니랑 가장 먼저 현실에서 처음으로 만났는데 처음 만난 사람이랑 가슴 사이즈 재고 새로운 속옷을 서로 골라주고 <laughs> 선물 받은 건 처음이었어. 전엔 서로 각자 따로 속옷을 샀으니 다음엔 나랑 커플 속옷 사러 가자. 너무 고마웠어. 사랑해. 다음 앙코 언니. 같이 대회도 하일리 언니랑 나갔었고 아마 엠에스큐티에서 하일리 언니랑 같이 게임을 가장 많이 했던 멤버 같아.
아.
언니를 처음 봤을 땐 참 귀여운 사람이라고 생각했었는데 첫 합방 때 내 집에 있는 블럭을 모조리 다 뜯어가고 그 이후에 공술색이니 뭐 나를 찢는다니 점점 무서운 사람으로 변해갔었어. 그때 알아차려야 됐었는데 그래도 지금은 너무 귀엽고 좋은 언니로 남아있어. 재밌었고 고마워. 사랑해. 다음 옥슈 막내야. 이 언니가 너에게 감동적인 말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 항상 언니가 막내라고 갈구고 괴롭혔지만 그거 다 너 사랑해서 그런 거야. 다 인생에 어, 살이 되고 뼈가 되는 말들이란다. 단 한 번이라도 이 언니가 젊은 꼰대다.
음.
어, 이, 이, 이 사람 왜 이래? 생각했던 적이 있다면 반성해라, 알겠니? 까지가 장난이고 정신 연령은 처음부터 끝까지 나보다 언니였어. 성숙했던 모습에서 본받을 점도 많았단다. 발로란트를 참 좋아하는 옥시야. 고생 정말 많았어. 사랑해. 그리고 우리 마지막 사장님, 알잘딱 하라고 해서 지금 한 삼십 줄 써놓은 거에서 스물아홉 줄 생략하고 말씀드릴게요. 어, 한 문장으로 <laughs> 저의 진심을 다 담아보겠습니다. 고생 많이 하셨고요. 감사했고요. 항상 하는 일 대박 나시고요. 구독자 오십만 명 가자! 고생했어요. 엠에스큐티 사, 사랑해. 끝!
와우.
와, 감동이에요.
감동이에요.
양,
감사합니다.
와.
양찌님 거짓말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예.
안 써오셨죠? 이거 라이브로 하신 거잖아요.
어. <laughs> 아, 뭔 소리예요? 도, 어, 잠시만. 아, 답장방 보시라니까요?
와!
아, 진짜 쓴 걸 읽었네?
어, 진짜네?
어, 진짜 다
아니, 이걸!
너, 너 글 존나 못 쓴다.
써왔어.
마던, 어, 느낀 거는 과연 우린 양찌가 대학 가서 잘할까?
어떠셨나요?
<laughs> 아, 글 굉장히 잘 쓴다라는 약간 요런 생각을 했달까?
많이 잘 쓰네.
음, 네, 저 한때 꿈이 작가였거든요.
음. 와, 진짜, 진짜!
오.
안 하는 거 아니야?
양찌야!
네.
방송하자, 우리!
어, 어, 알겠습니다.
그래. 글 쓰지 말고 말로 하자.
<laughs> 어, 알겠어, 알겠어.
어.
제가 그러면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야겠죠. 엠에스큐티를 처음 만들 때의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그 당시에 정신적으로 좀 많이 지쳤습니다. 뭐 다들 방송하다 보면 아시지 않습니까? 그런 시기가 한 번씩 찾아오는 거. 그때 답이 없다라고 느꼈습니다. 내 멘탈에 대해서. 그래서 그냥 무조건적으로 나를 따라올 수 있는, 나랑 같이 놀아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있으면 좋겠다. 진짜 딱 가족놀이를 한 거죠. 소꿉놀이를 하기로 했는데 이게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게 됐고 어쩌다 보니까 여러분들이라는 사람들이 뭐 찾아오게 되었어요. 그래서 저는 생각보다 많이 여러분들에게 의지를 했었습니다. 아, 많은 위안이 되었어요. 생각보다. 여러분들은 몰랐겠지만. 그래서 이제 그만큼 더 정이 많이 갔고 그만큼 또 그만큼 욕심을 좀 많이 냈어요. 어찌됐든 간에 만들었으니까 너희들 전부 다 잘 나갔으면 좋겠고 최대한 도와줄 수 있는 면에서 도와주려고 했는데 이제 각자의 이유로 또 나만의 이유로 뭐 마음대로 뭐 풀렸던 것 같진 않아요. 뭐 만족을 안 하는 건 아닙니다. 결과적으로 저는 엠에스큐티에서 얻은 것도 많고 또 이제 생각보다 다 너무 잘 됐어요. 근데 나는 거기에서 배, 배, 배에 욕심을 냈던 거지. 그래서 혹시라도 장난으로라도 내가 했던 말이라던가 행동에 대해서 상처를 받은 멤버들이 있다면 이제 와서 얘기하는 게 좀 늦었을 수도 있겠지만 미안하다는 이야기를 해주고 싶었고, 진짜 내 마음은 누구를 미워서 누구를 싫어서라는 것보다는 진짜 처음부터 끝까지 다, 다 그냥 너무 잘 됐으면 좋겠어서 욕심을 낸 거긴 합니다. 또 이제 어떻게 보면 이거를 해체를 하기로 했던 이유에 대해서는 뭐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약간 한계를 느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여러분들의 한계가 아니라 내 한계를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책임지고 이것저것 막 컨텐츠도 하고 이것저것 해보고 싶었는데 이제 아마 내 능력으로는 여러분들에게도 도움을 줄 수 있는 거라던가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이제는. 그래서 책임을 지지 못해서 미안하다는 말도 하고 싶었고, 그래도 나름 제 나름 선에서는 최선을 다한 것 같아요. 열심히. 원래 이제 원래대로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만 하려 했었으면은 사실 이거 한 삼 개월 생각했어요. 그냥 우리끼리 짧고 굵게 삼 개월 하고 msqt 끝내자. 근데 지금 이백칠십 일인가 했죠. 그만큼 여러분들을 좋아했다라는 것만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다. 다 너무 아쉽습니다. 하고 싶었던 것도 너무 많고, 근데 저희는 딱 여기까지가 제일 깔끔한 것 같아요, 이제. 그래도 뭐 저기 뭐야 옥슈 의문의 메일 컨텐츠도 남아있고, 또 저는 가끔씩 한 번씩 모여가지고 근황 얘기 듣고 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또 이제 많이 못 논 친구들도 있고 해가지고 또 기타 등등 모여가지고 합방도 하고 컨텐츠도 하고 하면 좋을 것 같다. 아마 이 해체의 목적은 하나인 것 같아요. 그냥 서로의 어깨에서 짐을 좀 드리자. 뭐 어차피 합방이 할 수 있는 거니까. 근데 이제 일주일마다 한 번씩 모여야 된다. msqt 요즘 뭐 안 하냐, 뭐 이제는 활동 없냐, 이런 시, 이런 이야기가 저에게도 또 여러분들에게도 이제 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분명히 짐이 되고 있기도 하니까. 그래서 그랬던 거라 나중에 또 모일 수 있을 때 봅시다. 여러분들 감사했습니다. 사랑했습니다. 예예.
진짜 전혀 안 슬프네요.
<laughs> 그냥 양지씨.
<laughs> 진짜
뭐야 쟤.
뭐야 저거.
하나도 안 감동적이네요.
양띠님.
맞아요.
예.
<laughs> 아, 저 새끼 왜 저래?
우는 거야?
양지야, 울지 마.
그, 왜 저래?
여러분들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다들 고생했어요.
다들 고생 많았습니다.
그러면은 저희 저희 이제 와서 얘기하는 그땐 그랬지라던가 뭐 하나씩 해볼까요?
일곱 명.
그래도 마지막인데 정말 솔직하게 이제는 마음에 담아두는 것도 없을 거니까 그냥 속 시원하게 얘기하는 거 저부터 이야기할게요.
음.
하나씩 돌아가면서 합시다. 호텔 가서 여러분들 창피해서 도망갔습니다.
맞습니다.
예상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상했습니다.
예, 일 핑계 대고 일 핑계 대고 여러분들 옹기종기 모여있는 거 좀 창피해가지고 그냥 커피숍 가가지고 그 썸네일 만들었습니다.
예, 예, 예.
죄송합니다.
네.
죄송한데 저 공파 따라가고 싶었습니다.
아하.
죄송합니다, 여러분.
<laughs> 저희가요 키도 그렇고
패션 옷 입는 것도 다
어.
아 어디 아
다르고.
다 제각각이야?
진짜 하일리씨 저 굉장히 공감합니다.
그래.
예? 뭐 한 명은 잠옷 같은 거 쳐입고 오고 한 명은 트레이닝 저지 입고 오고 한 명은 드레스 입고 오고.
맞아. 무드가 달라.
예
귀엽네. 우리 귀여웠네. 어, 귀여워.
네, 그래서 그때 공파 옆에만 있었습니다.
그래.
맞습니다. 아, 제가 카페 가려고 했을 때 저 따라오려고 하는 거 다
귀엽네.
따라가려고 했습니다.
느꼈습니다. 예, 저 따라 <laughs> 저 하나 더 하겠습니다.
음. 아, 왜 이렇게
난 뭐죠?
네.
많아요? 네.
펜션 가려고 여러분들 처음 만났을 때 좋았는데 그냥찌 보자마자 와 진짜 이 새끼 개 씨, 찐따련이다 이런 생각했어요. 죄송합니다.
아!
어.
저 펜션 관련해서 저도 할 말 있습니다.
어, 어.
하십시오 하일리씨.
네. 어, 무서워.
첫날 모두가 모여서 펜션 <laughs> 방에 모여있는 그 장면, 그 그림들을 보는 순간 집에 가고 싶었습니다.
불통.
<laughs> 정말 씨발 다 구석에 처박혀 있고
거짓말 안 하고 사람 잘 안 올 것 같은 장소에 사람이 꼭 있었습니다.
어?
한 명씩.
거기가 하플 아니었나요?
한 명은 정수기 옆에 앉아있고
맞아.
음, 음, 맞아.
한 명은 이 층에 올라가서 혼자 브이로그 찍고.
저 심지어 깜짝 놀란 게 그냥 걸어가고 있었는데 이거 바닥에 뭐가 채이는 겁니다. 뭐지 했더니 시연 언니가 거기서 자고 있었습니다. 웅크려서.
아이고, 아이고. 아, 다 좋은 추억이다.
예?
<laughs> 뭐야?
양지씨.
뭐, 왜 저러세요?
할머니 같아.
양지야.
아니, 어떻게든 훈훈하게 끝내고 싶어서.
뭐야 저거?
아이, 우리 마지막이다.
돈.
웃으면서 끝내야지. 그래. 좋은 추억이었다. 오, 좋았다.
음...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했어요, 진짜로.
좋았다.
맞아요.
나중에 뵙죠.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고생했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안녕.
안녕히 계세요.
안녕. 엠에스큐티는요 여러분 다시 한번 일어나게 될 겁니다. 지금은 재정비를 조금만 하고 영원한 엠에스큐티의 끝은 없다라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이 로고, 이 그룹, 이 레이블에 잠시만 쉬는 시간을 가지고 제가 다시 한번 혼자 일어설 수 있는 그날까지 기다렸다가 이기합니다. 감사합니다.
Show you. Oh no.